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그동안 잘 지내셨죠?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요한복음을 공부하려고 하는데요. 어, 이에 앞서 먼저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복음서 중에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그리고 누가복음을 어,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세 권의 복음서를 통해서 알게 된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묘사해 볼 수 있을까요? 어, 여러분의 생각 속에 여러 가지 모습이 떠오를 것입니다. 특히 각각의 복음서가 끝나는 부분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희생을 당하는 장면을 볼 수 있는데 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희생을 당해야만 했을까요? 죄는 반드시 심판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그 심판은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가혹하며 인간 스스로는 죄와 심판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임을 밝힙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하나님의 외아들을 희생시켜서라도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완성하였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희생의 의미이죠.
Vždycky, když svítí, tak víš, že na tebe někdo myslí.
Aha. Ty jsi hlava. A teď doopravdy.
Za hodinu pojede vlak, jo. Za třicet minut pro tebe přijdu a půjdeme nahoru a budeme pouštět šoupáka. Položíme most. No, mostem položíme most, jo?
Jo!
třicet minut sedět.
이 세상 가장 아름다운
Tati!
순종의 눈물,
Tati, tati, vlak jede moc brzo!
온 세상 다시 빛나게 한 생명의 눈물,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죽어야 살게 져야만 승리하는 놀랍고 영원한 신비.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 뜻 이루셨네. 그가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하나님, 우리에게 보이신 그 생명, 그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 앞에 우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사랑을 알길 원합니다. 그 안에 반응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 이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지으신 그대로 회복시킨 우리의 창조주 그리스도, 십자가 아버지의 뜻, 아멘. 이 땅에 오신 이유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
네, 영상을 어떻게 보셨나요? 영상을 보면서 무엇을 생각해 보셨나요? 영상에서 아버지는 외아들을 희생해서라도 열차의 승객을 구할 것인가? 아니면 승객보다 자신의 외아들을 살릴 것인가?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결국 아버지는 자신의 사명을 위해 아들을 희생시키면서까지 승객을 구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희생된 아들을 품에 안은 채 절규하였습니다. 이런 희생이 있었기에 열차의 승객들은 모두 무사할 수 있었죠. 한편 그 가운데 마약에 찌들어 인생을 망칠 뻔했던 한 여성이 이유는 모르지만 절규하는 아버지의 그 모습을 목격하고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우리는 외아들을 희생시키면서까지 승객을 살리려 했던 아버지의 마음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자, 그럼 어, 이번 주는 육 주차죠. 여러분들과 함께 요한복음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에서 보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예수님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요한복음의 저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한, 그는 누구일까요? 요한복음은 본문에서 요한이 저자임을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의 저자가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며 최후의 만찬 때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을 팔 자가 누구냐고 질문한 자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던 그 제자로 자주 등장하는 그자가 기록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정황들을 통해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의 저자임을 알려줍니다. 요한을 잠시 소개하자면 그는 그의 형제 야고보와 함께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요한은 그의 형제 야고보와 함께 성격이 매우 급하고 거칠며 투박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레의 아들들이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였죠. 한 번은 예수님께서 때가 되어 곧 다가올 고난과 비참한 죽음에 대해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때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이 마침 영광스러운 왕이 되실 때가 되었다고 생각했죠. 그래서 세베대의 아들들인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부탁드리죠. 선생님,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에 하나는 선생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부탁했는데 아마도 예수님이 왕의 자리에 나아갈 것을 기대하며 그때 꼭 높은 자리를 달라고 바로 권력을 요구하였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열두 명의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세 명의 제자와 더욱 가까웠는데요. 그들의 이름은 베드로, 요한, 야고보입니다. 아마 그래서 요한과 야고보는 제자들 중에서 더 예수님과 가까웠기 때문에 먼저 요한과 야고보가 예수님께 권력을 청탁한 것 같습니다. 특히 요한은 자신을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로 소개하고 있기도 합니다. 요한은 예수님이 제자로 부르실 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결단을 보여주기도 했죠. 그리고 제자들 가운데 주님의 고난의 순간에 최후까지 함께한 유일한 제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에게 자신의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부탁하였습니다. 그때부터 요한은 마리아를 자기 집으로 모시게 되었죠. 특별히 요한은 다른 제자들보다 사랑을 더욱 강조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사랑의 복음서라고 부르기도 하며 요한을 사랑의 사도라고 부릅니다. 한편 요한은 열두 사도 중에서 마지막까지 생존하였으며 요한복음 외에 요한 일, 이, 삼서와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쓴 목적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점에서 다른 복음서와 구별이 됩니다. 요한은 앞에 있던 공관 복음서와는 달리 이 복음서만의 분명한 기록 목적을 밝힘으로써 의도적으로 이 복음서를 읽는 독자들에게 목적을 부여합니다. 그것은 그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소개하는데 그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시며 예수님이 곧 그리스도, 즉 구원자임을 믿도록 하려고 요한복음을 기록하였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음으로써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 즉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목적으로 기록한 복음 전도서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독자도 요한복음을 읽을 때 왜 예수님이 그리스도, 즉 구원자이며 그분을 믿으면 정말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가지고 읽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수신자는 유대인들이나 유대인 개종자들로 봅니다. 요한복음이 신약의 모든 책들 중에서 구약을 가장 폭넓게 가장 많이 암시하고 있는 책이라는 점에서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아는 사람들, 즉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약의 의미를 새롭게 가르침으로써 모르고 있던 의미를 깨닫게 하고자 의도한 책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대해 깊은 지식이 있으면 요한복음에 대해 더 풍성하고 깊은 이해가 가능하도록 구성된 책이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이라 불리는 다른 세 개의 복음서와 여러 면에서 다릅니다. 공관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을 묘사할 때 메시아라고 명확하게 표현하기보다는 그분의 신성에 대해 매우 완곡하게 표현하거나 사람의 아들이라는 호칭과 같은 매우 미묘한 표현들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자 하나님이시며 성육신 하신 분으로 세상의 구원자라 오신 유일한 생명이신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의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해 담대하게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나타난 그리스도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요한복음 이전에 기록된 다른 복음서에 비해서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강조합니다. 요한복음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은 태초부터 존재하셨던 분이고 그분을 통해 세상이 창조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영광이라고 표현합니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곁에서 들은 무리는 청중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라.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인자가, 즉 사람의 아들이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라고 하시는데, 그것은 십자가에서 인간의 죄 문제가 해결되는 구원의 길이 완성되었음을 선포하는 말씀이며, 그가 세상에 온 목적을 완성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독특성은 예수님에 대해 가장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Seven events and seven sayings to prove that Jesus was God. 바로 일곱 개의 기적과 일곱 개의 예수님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비유적 표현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증명하는 내용입니다. 일곱 가지의 기적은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사건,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신 것 등등 일곱 가지의 기적을 특별히 선택해서 기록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to prove that Jesus was God, 즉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증명하려는 것입니다. 또한 일곱 가지 예수님 자신에 대한 비유적 표현이 나오는데, 생명의 떡, 세상의 빛, 양의 문, 선한 목자, 부활이요 생명이시며 길과 진리와 생명이시며 참 포도나무라는 비유 등 일곱 가지의 비유를 기록함으로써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강조하는 것이죠. 이렇게 한 목적은 예수님이 바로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알고 믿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예수님을 알고자 하는 막 신앙생활을 시작하려는 이들에게 요한복음을 먼저 읽도록 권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요한복음은 신구약 성경을 총정리하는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복음서 중에서도 가장 마지막에 기록된 책으로서 성경을 총정리하는 성격을 지닌 책이죠. 또한 요한복음은 선교를 위해 기록된 책입니다. 요한복음이 기록되던 시기는 선교 활동이 아주 활발하던 시대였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기독교의 핵심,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설명하고 있는 책으로서 어느 문화나 지역의 사람들에게도 쉽게 이해될 수 있는 책이었습니다. 요한복음은 우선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소개하고 있죠.
아까 읽었던 말씀인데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리고 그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인간의 죄와 심판의 문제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대신 고난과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생명의 근원이심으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상에 버려두지 않으시고 예수님을 대신할 존재, 즉 성령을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 성령님은 예수님이 하셨던 모든 사역을 세상에서 대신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 구절을 보게 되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러므로 요한복음을 기록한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무엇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셨는데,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을 희생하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가리켜 요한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는데, 그것은 우리를 대신하여 희생제물이 되심으로써 죄의 용서를 통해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소개하고 잠시 관련 영상을 보려고 합니다. 한번 영어 성경 구절을 읽어볼까요? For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ly Son so that everyone who believes in him will not perish but have eternal life. 자, 이 말씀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so loved, 아주 사랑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gave his only son, 그의 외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왜냐고요? So that everyone, 누구든지 who believes in him, 그를 믿게 되면은 will not perish, 멸망치 않고 대신에 have eternal life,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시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한번 영상을 잠시 함께 보시겠습니다.